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미국에서 전복을 채취하면 절대 안 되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트래블튜브에서는 지난해에 미국에서 나물 캐면 벌어지는 일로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해산물은 더욱더 심각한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어떤 일인지 살펴보고 또 뒷부분에서는 왜 이렇게 전복을 따려고 하는지 그 이유도 한번 보겠습니다. 2016년 캘리포니아에서는 한인 두 분이 스쿠버 장비를 하고 전복을 채취했습니다. LA 카운티 검찰은 바다에서 이들이 핑크 전복 8개, 그린 전복 3개, spiny 랍스터 4개를 불법으로 채취하다가 가주 어류 야생보호국 경비선에 의해 적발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불법인 것을 알고 경비선이 접근하자 전복을 버리려고 했다고 합니다. 순찰대원은 이들이 버린 가방을 다이빙해서 바닷속으로 들어가 찾아냈습니다. 97년 이후부터 가주, 즉 캘리포니아에서는 붉은 전복을 제외하고는 모든 전복 채취가 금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분들이 채취한 건 멸종 위기종으로 절대 채취 금지 품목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형 집행을 할 때 경고를 한두 차례 주는 방식보다는 가장 처음 걸린 사람에게 시범 케이스를 크게 보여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경각심을 주는 것입니다. 이들은 각각 62,626달러의 벌금을 선고당합니다. 총 1억 3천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한국인들의 전복 채취 문제는 십수년 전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당국에서 계속 경고를 해왔지만 몰래 잠입하여 전복을 따고 있습니다. 또 전복을 채취하다가 사고로 명을 달리하는 사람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전복에 집착하느냐고 한다면 우선 자연 전복의 경우 엄청나게 큰 사이즈도 있는데 일부 전복은 수백만 원에 거래가 되기도 합니다. 비싸고 돈이 되기 때문에 불법으로 채취를 하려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또한 이러한 전복을 몰래 구입하는 것도 약 10,000달러, 즉 1,000만 원 내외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그 정도로 불법 수산물 거래는 엄금하고 있습니다. 많은 미국 교포들은 낚시 라이센스 및 관련 법을 모른다면 절대로 해산물은 함부로 채취하면 안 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영원히 낚시가 금지되며 엄청난 벌금을 물기 때문입니다. 미국 여행 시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